자, 그래서 여기는 십사 점 십일 업데이트의 어, 공개 테스트 서버에 들어왔고요. 이번 버전에 새로 들어온 거는 그 산타 상자랑, 아마 산타 상자는 여기서 못 볼 것 같고, 어, 대체돼 있죠. 어? 볼 순 있긴 한네. 웬일이야. 산타 상자는 그냥 슈컨으로 대체되어 있네요. 슈컨이랑 그리고 또 <clears throat> 아, 하여튼 뭐 루시용 조선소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신겸선들도 이렇게 있고. 그래서 뭐 먼저 볼 거냐? 아, 루시용 먼저 봅시다. 시네마틱 영상. 이거 저 인게임으로 저도 안 봤거든요 아직. 이거 러시아 서버는 이 시네마틱 없애고 그냥 인게임 그걸로 바꿨더라. 오히려 그게 더 별론 것 같아 나는. 자, 루시, 루시용. 관통이랑 명중률이 좋은 주함포, 그리고 빠른 속력, 그리고 생존성 구림. 아, 아, 아. 자, 부스트를 한번 볼까요? 오천에 두 단계, 만 이천오백에 육 단계. 야, 근데 이거 원래 폰트 이랬나? 어? 저거? 개인 선창? 이렇게 얄쌍해진 것 같지? 뭐야? 한번 구경해봅시다. 시작하자마자 바벳을 까나 했더니 아니네. 야, 근데 주함포가 이전 개인 선창이랑 좀 달라졌지 않아? 원, 원래 이런 거 깔았나? 디테일이 좀 생긴 것 같은데? 원래 이렇게 없었잖아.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 이제 사람도 돌아다니고. 이 정도로 디테일했나? 근데 엔진이랑 이런 거 못 봤네. 얘 혹시 헬리패드예요? 아니면 그냥 일반 격납고예요? 그 위치가 수상하게 헬리패드 있는 곳인데. <clears throat> 야, 근데 시작부터 헬리패드 있으면 얼마나 몇 년도에 건조하는 거야? 이거 뒤에 뭔, 뭔 순양함임 이거?
야, 이거 미국 조선소에 프랑스 스킨 씌워놨는데? 이, 여기 위스콘신 건조하던 곳 아니냐? <laughs> 레피랑? 아, 이거 야, 빌려왔네. 여기 애틀란타들 있잖아. 이, 이, 이 위치 기억나? 이거 위스콘신 때 여기서 건조했잖아. 아, 이거 그래, 본토 함락됐으니까 어, 미국에서 조선소 빌려서 건조하겠지. 야, 리슐리에도 여기서 어, 뉴욕에서 개장 받았는데 음, 씨, 얼마나 돈독해진 거냐고. 그리고 어쩐지 프랑스 배치곤 이상하더라. 야, 근데 저번에 옛날에 그 오딘 건조할 때는 슈페도 옆에서 건조하지 않았나? 이번에 몽칼름 건조는 따로 안 하네? <laughs> 프랑스, 프랑스, 프랑스. 갑판 칠하니까 좀 이제 볼만해졌다. 여기 캐터펄 그 격납고 도어 열리는 거 박았네. 아, 근데 솔직히 나 이거 사면장포 못생긴 거 같아. 프랑스는. 순양함급에선 사면장포 예쁘거든? 근데 전함급 주포로 올라가면 사면장포 별론 것 같다. 비행기 날라다닌데? 여기 부포 이거 백 밀리미터 그건가? 야, 한 칸 한 칸 열심히 쌓네 함교. 응, 함교 중요하지. 야, 근데 확실히 어, 포 완성되기 시작하니까 좀 멋있게 바뀐다. 어, 근데 님들아, 그 개발자 블로그에서 그, 그 개인 선창 배들 어떤 어떤 조선소에서 건조된다고 말한 마지막 개인 선창이 어디예요? 리손인가? 그 뒤로는 뭐 있었지? 딱, 딱히 그게 있었나?
옛날엔 막 어떤 어떤 조선소에서 건조됩니다 이거 다 알려주지 않았나? 안 나죠? 그냥 장갑만 두꺼운 곳입니다. 그래, 이, 이 사면장포가 예뻐. 육 인치. 성능 같을걸? 같은 십육 인치니까. 아니 몇, 아, 두 단계 남았다. 루시용. 옛날엔 이거 강철 아니라 막 연구 점수 줄 때도 있고 그랬지 않았나? 초창기 개인 선창은. 아직 함교 쌓고 있네. 자, 거의 끝나간다. 이제, 이제 뚜껑만 씌우면 돼. 부르고뉴 친구긴 하죠. 배다른 자식? 그런 느낌? 같은 알자스 설계안이니까. 아, 어우. 그래, 이래야 배답지. 자, 취역식 하자. 안 해? 아, 아직, 아직 안 끝났네. 이거 눌러야 보여주나? 아니야, 다, 다 끝난 게 아니었네. 와, 이, 야, 이거를 굳이 그냥 한 번에 박지. 야, 그래, 벤치 잊으면 안 되지. 응. <laughs> 벤치 내 쌍. 프랑스 배 벤치는 잊으면 안 되죠. 야, 캐터펄트 있네. 야, 이건 진짜 취역식 하는 느낌 난다. 응. 아, 이미지 이쁘다. 이 이미지 그 캡처해가지고 딱 이 부분 있죠? 이 텍스트 부분. 이거 포토샵한테 지워달라면 진짜 맛깔나게 지우거든? 이런 거 그 배경화면 하면 좋음. 캐터펄트 있었네. 루시용. 아, 완성하고 보니까 이쁘긴 하네. 보상은 이렇습니다. 아마 이건 안 바뀔 거예요.
한번 볼까? 루시용? 탈 순 없지만. 천구백삼십구 년 설계. 야, 이게 이번에 그 개인 선창 전용 위장이죠. 야, 승무원들 사열해인 거 봐. 잠깐만, 이거는 좀 깐지나는 항구에서 보자. 하, 이거지. 이쁘네. 음. 근데 아까 캐터펄트 살짝 방향 달랐지 않나? 루시용. 어, 이 위장은 이게 이름이 다르네? 전용 위장은? 어, 진짜네. 근데 심지어 이것도 쓰리디로 따로 박은 거임. <laughs> 그 텍스처만 띡 칠한 게 아니라. 이 차 색상은 이렇습니다. 근데 이게 더 이쁜 듯? 음. 몽칼름은 따로 위장 없었죠? 아니, 따로 없네. 자, 라갈급은 진짜 이거 박자한 놈, 이거 사보타주한 것 같아. 이 독일 출신이 분명함. 자, 이게 개인 선창이었고요. 그리고 이벤트 패스 같은 경우에는 뭐 이거는 내용 다 공개됐었죠. 첫 번째 배틀 패스로 니른베르크 주고, 두 번째 챕터 투에서 란저우 그거 주고, 그런 식으로 한번 락해볼까? 그리고 이번에도 베페 그 하루 깜빡하면은 이렇게 데일리 임무 두 배 주는 거 있습니다. 그 다음날 플레이만 하면은 놓친 거 없이 그 다 진행이 돼요. 어, 전투 못하네. 자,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니른베르크를 가져와서 티어를 하나 올린 다음에 놀랍게도 엘빙 주포를 박은 놈입니다. <laughs> 엘빙 주포가 십 티어에서도 흉악한 놈인데 그거를 이제 칠 티어에서 가지고 사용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 단점은, 어, 니른베르크라는 점에서 나오죠. 육 티어에서도 이미 장갑이 좋지 않았던 니른베르크 선체를 가져와서 칠 티어가 됐다. 그리고 얘는 구 티어까지 만나겠죠. 순양함들한테도 아프게 맞을 거고 그냥 백 가면 죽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란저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없어서 못 볼 것 같고. 그리고 또 뭐 있냐? 잠깐만요. 업데이트 노트를 한번 볼까? 운 나쁘면 차라리 무사시 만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얘는 발파 이런 거 만나게 될 텐데 무사시가 낫지. 자, 접속하면 보상을 준다고 하는데 그거는 여기 없나? 어, 업데이트 캘린더. 자, 이런 식으로 그 십이, 지금 십사 점 십일인가? 어, 십사 점 십일 업데이트에서는 그냥 일 일 접속만 하면은 이런 식으로 보상을 줍니다. 매일매일 접속해야겠죠? 지금 테스트는 어, <laughs> 여기 work in progress 적혀있고, 그리고 아 맞다, 항구도. 아, 그 항구가 어디 있지? 얘인가? 아닌데. 뭐야, 크리스마스 트리 어디서 만들어? 뭐요? 에? 아하, 여기 있네. 자, 여기가 이번에 작년에도 했었던 항구죠? 여기서 이런 거 배 전시해두고 구경을 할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서 산, 그 트리도 이제 만들 수 있는데 이번에는 방식이 바뀌었죠. 그냥 하루에 두 판 하면은 무조건 이거 하나 얻을 수 있게. 그래서 이론적으로는 하루 안에 이거를 다 모을 수도 있긴 합니다. 근데 뭐 하루 만에 모아봤자 뭐 더 주는 것도 없으니까 그냥 느긋하게 모으시면 되고요. 별떼기 하는 거랑 같이. 음, 별떼기도 들어왔습니다. 눈송이. 이젠 다들 익숙하시죠? 초구남은 이백 강철, 십 티어는 어, 축제 증명서, 이런 식으로. 이거는 개인 그 개발자 블로그나 아니면 공지사항 가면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산타 상자, 이거는 지금 못 볼 텐데 어차피 이십사 일 뒤에 시작된다고 합니다. 어, 웬일로 페이지를 만들어 놨네. 잠깐만, 이십사 일 뒤? 십이월 일일부터 정확하게 파나보네. 어, 노르들리스 하운 항구 연말연시 축제 보상했고, 산타 보급화물 내용물 변경도 뭐 이것도 받고, 산타 상자 이거 작년 거 한번 열어볼까? 올해 거는 제가 없어서 못 열지만.
응? 이게 작년 거 맞나? 아니잖아. 작년 거 이거지. 슉. 자, 대형 산타 상자에서 크레딧은 뺍시다, 인간적으로. 누구 좋으라고 넣은 거야. 어, 배 하나 떴네요. 이런 식으로 아, 산타 상자가 올해 십이월에 돌아옵니다. 그 다음에, 아 맞다, 이거는 화면을 보여줘야 되겠다. 자, 이벤트 패스 받고요. 그 작전 개선이 이게 개발자 블로그에 없었던 것 같은데 이게 이번에 추가됐더라고요. 자, 이전에는 육 tier에서 팔 tier 그룹 하나, 구 tier에서 초군함까지 그룹 하나, 이렇게 두 개의 그룹으로 굴러갔는데 이제는 육, 칠 tier 하나, 팔, 구 tier 하나, 그리고 십 초군함 이렇게 세 개의 그룹으로 나눠집니다. 구 tier가 지금 작전 돌릴 때 파밍 tier로 지금 각광받고 있잖아요. 막 포멜은 이런 거 지금 뭐 다음 패치 되면 뭐 발파라이소도 들어갈 거고, 하여튼 걔네가 이제 확정적으로 자탑 걸립니다. 십 tier랑 전대를 맺는 거 아닌 이상이야. 그러면 오히려 이제 파밍은 더욱 좋아지는 거죠. 이거는 유저들한테 좋은 변경 사항입니다. 아, 신규 맵도 이렇게 들어왔죠. 맵이 어, 이름이 이름이 딱히 안 적혀있네. 그 다음 버전 동안은 이 맵이 등장할 확률이 높아졌대요. 아, 근데 확실히 뭔가 텍스처 퀄리티는 좋아진 것 같은데? 신맵이라고. 그리고 뭐, 어, 루시용 받고 이벤트 패스, 아 이벤트 패스 산타 상자 여덟 개, 그리고 산타 상자 여덟, 열다섯 개 추가로 주고 초대형 산타 상자 하나 주고, 이게 뉘른베르크 영구이장. 두 번째 패스에서는 똑같이 산타 상자 이렇게 받고요. 란저우, 이거는 근데 이거, 이거 뭐냐, 뇌냐? 뭐야 이거? 아, 이건 좀 징그러운데요. <laughs> 아, 뭐죠? <laughs> 아니 근데 아무리 봐도 뇌인데? <laughs> 아, 좀 징그럽다. 난 이거 안 쓸 것 같아. 그리고 그 추가 보-, 레벨 달성할 때마다 산타 상자 하나를 추가로 준대요. 그러니까 일 차 보상로에서 하나, 이 차 보상로에서 하나, 그러니까 두 개씩 받는 거죠. 그거 말고는 다 받나? 아, 축제 보상 이렇게 있고요. 이, 이거 증명서 교환은 산타, 초대형 산타 보급화물 교환 이거 말고는 없다고 보시면 돼요. 음. 그리고 아, 울트라 산타 상자가 극대형 산타 상자로 번역됐네요. 극, 아, 뭔가 이 어감이 별론데 극대형, 그냥 울트라 해놓지.
십이월에만 구매 가능하며 다른 보급 화물보다 판매 기간이 짧습니다. 금장 보급 화물이 다시 돌아옵니다. 어, 산타 상자 결국엔 네 개나 있다는 거겠죠? 음. 그래서 볼 거는 여기 접속하면은 레판토랑 이즈모랑 리가, 세종, 플래처 이렇게 받을 수 있는데 제 생각에는 이즈모 아니면은 레판토 받는 게 정배 같아요. 뭐 전기까지 살 돈이 있고 그리고 얘 누구냐 산소네티까지 바로 얻을 수 있으면 레판토가 제일 나을 거고, 이거 선택하면은 산타 상자 두 개랑 영구의장 두 개도 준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 신겸선을 보러 갑시다.